솔저에서 딱 좌회전해서 루시우를 잡아. 에이구야. 그래서 패배.
아, 또 졌어. 진짜.
패배 패배.
<laughs>
꺼 이제 이거. 꺼. 이거는 사실 혼자 잘한다고 잘하는 게임이 아니에요. 이거는 팀의 호흡이 있어야 되고 제가 가면 호응이 와야 되는 거예요.
아니, 근데 일 대일전이잖아요, 이거는. 네.
뭐 그냥 재미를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즐거운 모습 보여주기 위해서. 이것도 제가 너무 잘하면 좀 그래요. 어. 그럼 좀 방송, 방송이 조용해 조용해.
아, 너무 못하잖아요, 근데.
조용해.
<laughs> 마이크 꺼버린다.
꼴등 아니라고. 너 누구야? 꼴등 아니라고. 브론즈 아니라고.
자, 구질구질. 진환이 형, 한마디 해줘요. 아, 여기 승자 왔네.
아, 진환이 형 지금 팬티만 입고 왔는데.
네, 제가 팬티만 입고 있다가 지금 티를 걸치고 왔어요. 승자의 여유랄까?
진짜 다 조용히 해봐. 댓글 달지 말아봐. 댓글 달지 마. 내 말에 집중해. 제가 굉장히
원래 패자는 말이 없어야 돼, 형.
아니 패자가 아니라 이건 브론즈 아니라고. 나 진짜 아니라고. 곧 플레 바라보고 있는데 다 조용해 진짜.
<laughs> 쟤, 쟤 뭐래.
아, 우는 게 아니라 오빠 나보다 못해요. 진짜 당신 나랑 하면은 또 아무 말도 못할 수 있어. 어? 일단 알겠어. 일단, 일단 여기까지만 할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<laughs> 다음번에 또 봅시다.